사순절을 시작하며 이 기간 동안 우리 모두 주님이 걸어가신 고난의 길을 경건하게 묵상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부활 소망 가운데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님 닮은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내 앞에 닥친 현실적인 생활에 마음을 뺏기고 주님의 뜻을 온전하게 따르지 못한 부끄러운 삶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겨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뜻에 굳게 서게 하시고 우리 영혼의 필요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에게서 모든 정욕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시험과 유혹이 몰려올 때마다 애통하는 심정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만유의 통치자이시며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이 승리를 주심을 고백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자녀로서 해야 할 사명을 깨닫게 하시어 어두운 세상을 향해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살아있는 인생이 되기 소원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여러 모양으로 가장한 어두움의 공격과 방해를 이겨내고 우리의 삶에 십자가의 은혜를 통한 영적 깨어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크고 넓은 사랑을 이 사순절 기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40일을 금식하실 때 시험을 받으셨지만 승리하셨듯이 우리도 어떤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옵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오니 하늘의 양식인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사순절 기간 40일 동안의 모든 행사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